K리그하고 업무 협약식을 맺어가지고
이번 올스타전은 골때녀 최초로 올스타전 with K리그로 진행됩니다. 각 지역 K리그 위민에서 선발된 아마추어 선수 12명이 팀 골때녀 대 팀 K리그로 맞붙어서 명예와 자존심을 걸고 경기를 펼치게 되는데요.
골때녀 역사상 이런 매치가 없었잖아요.
한번 골때녀 우리가 이겨볼 거야 이런 마음으로 분명히 나오셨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골때녀 세계관 밖에서 난다긴다 하시는 분들.
골때녀의 자존심을 걸고 할 거고 이제 마찬가지로 K리그 팀도 그 팀의 자존심을 걸고 아주 빅매치가 되지 않을까.
골 때리는 그녀들 올스타전 with K리그 팀 골때녀 대 팀 K리그의 제1경기 시작합니다.
이게 말이 올스타전이지 이렇게 올스타전 중에 또 긴장되는 경기 처음 봅니다.
슛!
굴절 득점이에요. 신소희.
큰일 날 것 같아요, 잘못했다가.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좋은 패스네요.
김선영,
허경희.
신소희 왼발 슛! 막아냅니다. 허경희의 멋진 선방이 나왔습니다.
아유, 큰일 나겠다 싶었는데 우리 골문엔 경희가 있었어요.
허경희 선수님이 너무 키퍼를 잘하셔서 일단 깜짝 놀랐고요.
자, 잡았어요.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이거 슛!
오호!
네, 허경희가 또 한 번 막아냅니다.
허용해요.
자, 전진합니다. 팀 K리그 주장 김선영!
또 허경희!
막았어요. 완전히 들어가는 골이었는데요.
이거 정말 막아내기 힘든 골이었거든요.
와,
야신입니다, 야신. 실축에서는 이제 XG 값이라고 합니다. 골 기대 값이 지금 사실은 팀 K리그가 한 3, 4골 나와야 돼요.
예.
그걸 지금 다 막아낸 겁니다, 허경희 키퍼가.
아, 시베트 받아주고 이승현 깔았습니다.
자, 이거 좋죠.
경서! 골! 경서의 동점골입니다. 자, 팀 골때녀가 균형추를 맞춥니다.
골때녀 자존심을 걸고 한번 저희 올스타 멤버들하고 이겨보고 싶어요.
자, 오, 경서 돌아섰습니다. 경서 끌고 갑니다. 경서. 자, 또 한번 끊어내고 올라갑니다. 오, 지금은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 자, 축구의 정신, 골때녀 정신 끝까지.
생각보다 수준이 낮지 않아서 놀랬고 의욕, 의지, 뭐 열심히 뛰려고 했던 그런 게 좀 보여가지고 좀 당황했어요. 잘해가지고.
아마추어 여자 축구계에서는 아마 제가 제일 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라면 때리거든요 또.
큰일 날 것 같은데?
이거 슈팅.
압박해야죠, 압박!
저 때립니다.
예.
오!
와! 뭐야?
뭐야 슈팅이?
무회전이야.
아! 오, 올라옵니다. 오, 올라옵니다. 김시현 골키퍼 올라갑니다.
올라가나요?
올라갑니다. 골키퍼 왼발 조심.
올라가나요?
왼발인데요. 벗어납니다. 근데 이런 게 바로 미니축구죠.
위협적이에요.
네. 예.
김시현 선수도 원래 키퍼가 아니고 이번에 첫 경기에서만 키퍼로 뛰고 이 경기 때 지금 필드로 뛰는 선수거든요.